광명시에서 추진 중인 재건축 정책에 대한 내용으로 우리 시에서는 재건축 시기가 도래한 공동주택에 대하여 체계적인 정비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선제적으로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 고시하였고 정비사업이 적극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이천삼십이 년 인구 오십만 시대와 수도권 서남부 핵심 거점 도시 도약을 위해 신도시와 구도시의 균형 발전을 위한 재건축 사업으로 기반시설 확충과 주거환경이 개선된 주택을 공급하여 시민이 살기 좋은 도시를 조성하고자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잠시 자리 이동 좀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철산·하안 택지사업 지구 지정을 거쳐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조성된 철산·하안 택지지구 내 공동주택이 재건축 연원을 도래하였고 노후불량 건축물에 대한 재건축 추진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준공된 철산, 철산 택지지구 내 이 기 재건축 단지는 오 층 미만의 저층 주거지로 법적 상한 용적률 이백팔십오 퍼센트 범위에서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여 철산 사 단지와 철산 칠 단지가 준공되었고, 철산 팔, 구 단지는 올 오월 준공 예정이며 철산 십, 십일 단지는 내년 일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재건축 시기가 도래한 단지에 대해 가지고 단지별로 정밀 안전진단이 실시될 수 있도록 재정적인 지원을 하였고, 이와 연계하여 선제적 가이드라인 마련을 위한 지구단위 계획 수립, 수립 용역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착수하였습니다. 십오 층의 중층 공동주택으로 조성된 철산·하안 택지지구 내 공동주택은 기존의 법적 상한 용적률 범위 내에서 재건축을 추진할 경우 사업성이 낮아 원활한 사업 추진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 기 재건축 단지는 오 층 이내의 저층이었고 평균 용적률이 약 칠십육 퍼센트였으나 철산·하안 택지지구 내 공동주택은 평, 저, 십오 층 중층으로 평균 용적률이 약 백육십, 백육십팔 퍼센트로 기존의 용적률 체계에서는 사업 여건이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우리 시에서는 지구단위계획구역 내 특별계획구역을 설정하여 용도지역을 당초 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중상향하고 기존 용적률, 허용 용적률, 상한 용적률, 중첩, 중첩 용적률, 중첩 용적률을 적용하여 최종 삼백삼십 퍼센트의 용적률과 최고 높이 백삼십 미터까지 개발이 가능하도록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 고시하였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에 의한 재건축 사업을 통해 우선 확보 대상인 도로, 공원과 녹지, 학교 용지를 확충하였고 추가 확보가 가능한 지역 필요시설과 덮개공원이 설치될 수 있도록 하였으며 기반시설을 연계한 통합개발을 유도하여 하나의 정비구역이 설정되도록 특별계획구역을 지정하였습니다. 특히 하나의 구역이 두 개 단지로 나뉘어져 있는 하안 일, 이 단지, 삼, 사 단지, 육, 칠 단지, 십, 십일 단지를 하나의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하여 재건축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중 주요 사항인 용적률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용도지역에 따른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을 기준 용적률 이백이십 퍼센트, 허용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상한 용적률 이백팔십 퍼센트, 중첩 용적률 삼백삼십 퍼센트의 합리적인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용적률 체계에 대해 설명드리면 허용 용적률은 통합개발과 공공보행통로 등 인센티브 항목의 선택에 따라 제공된, 제공되는 용적률이고, 상한 용적률은 토지를 공공시설 등의 부지로 제공하거나 건축물 등 시설물을 건설하여 기부 체납하는 경우 부여되는 용적률이고, 중첩 용적률은 제로에너지 건축물, 장수명 주택 등 다른 법률에 따라 중첩하여 적용하는 용적률을 의미합니다. 재건축 정비사업을 통해 증가되는 인구를 고려한 기반시설 확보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도로 확보 계획은 하안로하고 범안로 등 주요 도로변 양식을 삼에서 사 점 오 미터 정도 추가 확보하고 버스베이 및 가감속 차로 확보를 위해 일부 도로를, 일부 도로를 삼 미터 추가 확보를 계획하였습니다. 공원 및 녹지는 하안택지지구의 경우 남북 녹지축으로 폭 이십에서 삼십 미터의 공원을 조성하여 주변 단지와 연결되도록 녹지 공간을 확보하였으며, 철산 십이, 십삼 단지는 수변 공간인 안양천과 연결될 수 있는 덮개공원을 계획하였습니다.
학교용지는 지구단위계획 수립 과정에서 광명교육청과 수차례 협의를 통해 증가되는 학생을 배치하기 위해 학교용지, 학교용지 확보 방향을 도출하여 초등학교는 육 개소에 약 이만 이천 평방미터와 중학교 삼 개소에 칠천오백 평방미터를 지구단위 계획에 반영하였습니다. 행정복지센터와 지구대 등 공공시설은 통합개발에 따라 구역 내 주민 접근성을 고려한 최적의 위치에 설치되도록 위치를 선정하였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수립 과정에서 지역 필요시설에 대한 현황 분석을 실시하였으며 지역 인구에 비해 부족한 어린이집, 사회복지시설 등 지역 필요시설은 각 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 관련 부서와 협의를 통해 각 지역에 필요한 시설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철산·하안 택지지구 내 공동주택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십사 년 칠월까지 정밀안전진단을 받아 재건축 가능 판정을 받았으며 선제적으로 수립된 지구단위 계획에 따라 각 단지별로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으며 정비구역 지정 제안이 접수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우선 철산 십삼 단지는 작년 팔월 정비계획 입안이 제안되어 관련 부서 협의, 주민공람, 의회 의견 청취를 완료하였으며 지난달 이십육일 도시경관 통합 심의를 조건부로 통화, 통과하였으며 곧 정비계획 저-, 결정 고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철산 십이 단지는 작년 십일월에 정비계획 입안 제안되어 현재 도시경관 통합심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안 일 단지에서 십이 단지까지의 열두 개 단지는 총 여덟 개의 특별계획구역으로 재건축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일월 시행된 도시정비법에 따른 정비구역 지정의 특례에 따라 여섯 개 구역에서 신탁 방식 재건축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안 오 단지와 하안 삼, 사 단지는 작년 십일월과 십이월에 정비구역 지정 제안이 접수되어 관련 부서 협의, 주민공람, 의회 의견 청취를 완료하였고 도시계획 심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안 육, 칠 단지는 지난 사월, 삼월 예비신탁사를 선정하였고 하안 구 단지는 지난 삼월부터 주민동, 주민동의서를 징구를 시작하여 정비구역 지정 제한 신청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안 십, 십일 단지와 하안 십이 단지의 특별계획구역은 대부분의 토지가 광명시 행정구역에 포함되어 있으나 일부 토지가 금천구 행정구역에 포함되어 있어 우리 시가 행정 업무 위탁을 받아 정비구역 지정이 가능하도록 금천구와 행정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시는 재건축 정비사업에 대하여 해당 부서와 긴밀한 협의와 관련 전문가의 자문 및 심의를 통해 한층 더 발전된 정비계획이 수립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향후 재건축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경우 철산·하안 택지지구 내 재건축 대상 공동주택은 기존 이만 육천오백여 세대에서 약 육천 세대가 증가한 삼만 이천여 세대로 예상인구 약 칠만 구천여 명이 거주하는 명품 주거단지로 변화될 예정입니다. 재건축 정비사업 추진 과정에서 시민이 정비사업에 적극 참여할 수 있고 시민에게, 시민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재개발 재건축 전담지원센터를 설치하였으며 시민과 관계자를 대상으로 관련 교육과 상담을 실시하여 민과 민, 민과 관 갈등이 최소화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재건축 사업을 통한 공동주택 거주자의 주, 주거공간을 개선하고 재건축을 통한 개발 이익을 시민에게 공유할 수 있는 공원, 녹지 등 필수 기반시설을, 기반시설 확충을 통해 지역 맞춤형 정비사업 추진을 계획하고 있으며 하나의 블록이 두 개 단지로 분리되어 있는 단지에 대해 연계된 기반시설을 확보하고 사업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하여 통합개발을 유도하였습니다. 제로에너지 건축물과 녹색 건축물에 대하여 용적률 인센티브를 통해 친환경 건축물을 적극 유도하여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 도시가 실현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하안, 철산 하안 택지지구 재건축 추진 현황에 대한 정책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